매서운 추위와 함께 시작하는 일요일 아침입니다. 현재 중부 및 경북 북부 곳곳에는 한파특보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찬바람도 강하게 불고 있는데요. 낮 동안에도 한파는 계속되겠으니 장시간 외출은 되도록 자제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한편 밤사이 전라 서해안과 제주도 산지를 중심으로는 다소 많은 눈이 내렸었는데요. 이 눈은 아침 사이에 대부분 잦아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중부 및 경북 북부 지역의 한파특보는 오늘도 계속됩니다. 또 중부지방을 중심으로는 아침 최저기온이 영하 10도 밑으로 시작하는 곳이 많은데요. 낮에도 기온이 크게 오르지 못하고 찬바람까지 불면서 종일 춥겠으니 겨울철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중국 중부지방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겠으나 충남 서해안과 전라도, 제주도는 가끔 구름 많고 전라 서해안과 제주도 산지에 내리던 눈은 아침 사이에 대부분 잦아들겠는데요. 다만 밤사이 많은 눈이 내려 쌓인 가운데 영하권의 추위에 도로가 얼어 길이 미끄러울 수 있으니 교통안전에 각별히 신경을 써주셔야겠고요. 한편 일부 서쪽 지역을 제외한 대부분 지역의 대기의 건조함이 더욱 심화되겠습니다. 곳곳에 건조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바람도 다소 강하게 불면서 산불 및 각종 화재 사고 위험이 큰 만큼 화재 예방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이번 한파는 내일 낮부터 차츰 누그러지겠는데요. 내일 낮에는 기온이 영상권을 회복하며 때이른 한파는 주춤하겠지만 그래도 당분간은 평년보다 낮은 기온 분포를 보이며 춥겠습니다. 이후 다음 주 화요일에는 전국에 한 차례 눈과 비 소식이 있겠고 강원 영동은 수요일까지 눈이 계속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한파가 이어지는 만큼 외출 시에는 모자나 장갑 그리고 목도리 등 방한용품들을 착용하셔서 체온 조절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